안녕하세요. 꿀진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귀걸이를 만드는 영상을 계속적으로 업로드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만들고 판매도 하고 나눠드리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도이베라는 이름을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도이베라는 뜻은 핀란드어로 희망, 꿈이라는 뜻이에요. 저는 희망과 꿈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꿈과 희망을 전달하는 그런 소중한 의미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도이베라고 정했고요. 그래서 가장 먼저 브랜드를 기획할 때는 이제 컨셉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는 그 컨셉을 이제 핸드메이드 컨셉, 이렇게 핸드메이드, 그리고 귀여운 캐릭터, 그리고 다양한 색감, 이렇게 세 가지 컨셉을 정했습니다. 이렇게 컨셉을 정하고 디자인까지 일단 나왔고요. 짜잔! 이제 저는 이 클레이들을 호미화방에서 구매했어요. 스컬피라는 클레이고요. 하나에 3,500원 정도 했어요. 가격대는 조금 있는 편이죠. 이게 조그만데. 그래서 이거 구매하는 것도 가격이 꽤 나왔어요. 요런 색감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약간 파스텔 톤, 그리고 좀 더 색감 up된 이런 색감. 색감이 되게 예쁘죠? 이렇게 세 가지 색감 직접 다 보고 골랐어요. 이렇게 되게 다양한 색감, 블랙, 갈색, 약간 연갈색 이렇게 또 구매했고요. 아이보리, 그리고 조금 요거는 상아색 같은 거고, 요거는 살구색, 그리고 요거는 그레이, 이렇게 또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노랑, 레드, 주황. 레드는 약간 조금 탁한 레드로 구매했어요. 화이트, 연두, 그리고 이 풀색, 이렇게 세 가지를 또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클레이는 앞으로 더 엄청 많이 계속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색감을 다양하게 표현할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색 가지고 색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고 더 많이 구매를 계속적으로 해 나가겠습니다. 스컬피에 쓰는 약간 바니쉬인데 무광 바니쉬예요. 쳐야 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순간 접착제도 구매했습니다. 귀걸이를 만들 때 직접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고 이걸 잘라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칼도 하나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사포도 두 개 구매했습니다.
A4 용지로. 요건 약간 입자가 얇은 거고요. 요거는 입자가 굉장히 두꺼워요. 차이점이 느껴지죠? 딱 육안으로 봐도. 트레이싱지 위에다가 이 clay를 얹고 이렇게 말 거여서 트레이싱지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좋아 보이는 순간 접착제인데, 도자, 금속, 이제 도자기, 금속 이렇게 세라믹에 사용하는 접착이래요. 그리고 간편하게 이렇게 젤 형식으로 나온다고 해서 요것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PC 파이프라는 건데 나중에 귀걸이 만들고 이걸로 이렇게 잘라내려고 이제 구매했습니다. PC 파이프 2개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사진 촬영할 때 좀 이렇게 감각적으로 백그라운드로 쓰려고 이렇게 여러 장 한지인데요. 좀 여러 장 구매했어요. 나중에 요것들을 만들고 이제 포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OPP도 이렇게 200장 구매했습니다. 이것들은 지금 피모코리아에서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이제 clay들이 단단하게 굳은 거를 유연하게 녹여줄 수 있는 그런 유화제고요. 액세서리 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포, 이렇게 스펀지 형식으로 된 사포예요. 요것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폴리머클레이 블레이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진짜 얇아요. 한 이거 1mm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얇아요. 떼어낼 때 이제 필요한 거여서 이것도 하나 구매했어요. 이는 지금 gloss varnish예요. 좀 반짝반짝거리는 glossy한 varnish고요. 요거는 지금 뭐냐면은 피모 clay machine이에요. clay를 넣고 돌리면은 이렇게 짜장면 반죽처럼 얇게 나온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용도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게 쓰는 용도예요. 또 귀걸이 만들 때 필요해서 샀어요. 이제 귀걸이를 만들려고 하면은 제가 많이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 이런 기본적인 재료 동대문 시장에서 사왔는데 좀 또 더 필요한 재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어요. 토니에 사용하는 그런 액세서리, 이런 배지 같은 것도 나중에 만들어서 달면 좋을 것 같아서 요것들도 구매했고, 그냥 바로 넣어서 넣을 수 있는 귀걸이도 샀습니다. 요 반지 같은 것도 팔더라고요, 온라인에. 그래서 반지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반지도 여러 개 샀고요. 배지 자를 때, 그리고 어느 쪽이나 쉽게 이렇게 구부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색깔을 뭘 얹혀줄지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붙어야 되니까 살짝만 해줄게요.
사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이것들은 그냥 해주고 다 이렇게 구멍을 뚫었거든요. 이제 한번 오븐에다가 구워줄게요. 고고싱!